사이다무비툰.
이건 내가 아직 대학생이던 시절의 이야기다. 당시 나는 내성적이고 친구도 적어서 조용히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었다. 그런 나의 취미는 홈베이킹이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가 적었기에 나 혼자서도 즐길 수 있을 만한 취미를 가지기 위해 시작한 건데 재능이 있었던 건지 금방 잘하게 되었다. 가끔씩 몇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 쿠키를 만들어 학교에 가져가서 친구들과 함께 먹고는 했는데 같은 대학교 여자애 중 한 명인 선혜가 그 장면을 목격한 듯 싶다. 어느 날 대학교에서 존잘로 유명한 호영이라는 남자애가 있었는데 그 호영이의 생일이 다가오자 선혜가 나 케이크 잘 만드는데 너한테 케이크 만들어줄게? 라고 말했다. 선혜는 옷도 잘 입고 예쁘게 생겼기 때문에 다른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많았다. 그런 선혜가 점찍은 남자가 바로 호영이인 것이다. 솔직히 말해 나는 선혜나 호영이 같은 사람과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세상의 이야기 마냥 흘려듣고 말았는데 그날 방과 후에 선혜가 나를 부르더니 민정아, 우리 케이크 같이 만들자. 너 잘 만들잖아. 나 좀 알려주라. 라고 말했다. 선혜 같은 애가 나한테 말을 걸어준 사실에 놀랐지만 살짝 기쁘기도 해서 나는 알겠다고 했다. 하지만 이미 자기도 잘 만든다고 했는데 나한테 따로 배울 필요가 있나 싶긴 했다. 그런데 다음날 선혜가 멋진 케이크 사진을 보여주더니 나 이걸로 좀 만들어주라. 응? 같이 만들자면서. 뭐 어때, 친구끼린데. 그리고 만들어주겠다고 약속까지 했잖아. 어쨌든 잘 부탁해. 내일 호영이 생일 파티하니까 가져와줘. 돈은 나중에 줄 테니까. 라고 말하고 돌아갔다. 어이가 없었지만 그런 걸 만드는 걸 원래 좋아하기 때문에 그대로 만들기로 했다. 그리고 파티 당일 케이크를 만들어준 대가로 파티에 참가해도 된다는 말을 듣긴 했지만 나와는 어울리지 않는 자리인 걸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케이크만 건네주고 금방 돌아 나올 생각이었다. 그렇게 파티 장소에 도착하자 선혜가 나와서 내 케이크를 낚아챘다. 오, 잘 만들었네. 너 정말 실력 좋다. 그래도 이건 무조건 비밀로 해? 안 그러면 너 같은 찐따년 하나 보내버리는 건 일도 아니니까. 그런 말을 남기고는 그대로 돌아가려고 하길래 선혜야. 응? 뭔데? 재료비는 나중에 따로 주겠다며. 헐, 너 그걸 진심으로 믿었어? 너같이 아무것도 아닌 애가 과에서 탑급인 나랑 말을 섞을 기회를 얻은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지 않아? 남을 위해 이런 걸 만들어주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솔직히 선혜가 부탁한 케이크는 엄청 큰 생일 케이크였고 사진대로 호화롭게 만들기 위해 여러 재료를 사야 했기 때문에 하다못해 재료비라도 줄 줄 알았다.
하지만 선혜는 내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조차 없이 내가 만든 케이크를 들고 휙 가버렸다. 선혜의 말을 믿었던 바보 같은 나 자신을 원망하며 돌아가려고 하자 대학교에서 가끔 얘기를 나누는 친구가 내게 말을 걸었다. 어? 민정아, 너도 파티 온 거야? 어? 아니, 나는 그냥... 파티 장소는 이쪽이야. 얼른 가자. 그렇게 나는 순식간에 끌려갔다. 파티장에 들어가자 마침 선혜가 호영이한테 케이크를 주고 있었다. 호영아, 이것 좀 봐봐. 이거 내가 엄청 열심히 만든 건데 한번 먹어봐. 라고 말하고 상자에서 케이크를 꺼냈다. 그러자 주변에서 우와, 우와, 대박이다. 진짜로 이걸 만들었다고? 파티시에가 만든 줄. 라는 반응이 터져나왔고 선혜는 만족한 듯 웃었다. 그러자 호영이가 야, 너 진짜 거짓말 잘한다. 에? 선혜는 호영이의 말에 그대로 얼어붙었고 주변 분위기도 싸해졌다. 무슨 소리야? 거짓말이라니. 이 케이크는 내가 너 주려고 만든 거라니까? 어? 맞지? 선혜는 그 자리에 있던 내게 그렇게 큰 소리로 물어봤다. 주변의 시선이 모두 내게로 꽂혀 겁을 먹은 나는 그대로 그렇다고 대답할 뻔했다. 하지만 그렇게 대답하기 전에 호영이가 어제 마트에서 이 재료를 민정이가 열심히 찾아다니는 걸 내가 봤는데 재료도 다 카트에 실려 있었고 그 상자도 손에 들고 있었다고. 그건 내가 좀 사와달라고 부탁했을 뿐인 거고. 그래? 근데 난 아까 너네끼리 하는 대화도 다 들었는데? 뭐? 그래도 이건 무조건 비밀로 해. 안 그러면 뭐 어떻게 하겠다고 했더라? 호영이의 말을 들은 선혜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그대로 얼어버렸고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했다. 그러자 주변에서 그럼 네가 만든 걸로 속이려던 거야? 너무하네 진짜. 그러고 보니 민정이는 쿠키 같은 것도 잘 만들고 가끔 학교에 그런 걸 가져오기도 했었지 참. 라는 말을 듣고 수치심을 느낀 선혜는 그대로 도망치듯 떠났다. 그 후 다들 내가 만든 케이크를 맛보면서 극찬을 해주었다. 그리고 호영이가 내게 다가오더니 케이크 고마워. 맛있었어. 미안해. 거짓말한 것처럼 돼버려서. 아니야. 어차피 몰랐더라도 맛보면 바로 알아. 어? 전에 네 친구 생일 때 케이크를 가져온 적 있었지? 그때 내가 우연히 지나가다가 한 입 얻어먹었던 거 기억 안 나? 그게 가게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서 잊을 수가 있어야지. 1년 전의 일을 심지어 고작 2, 3분밖에 안 되는 일이었는데 그걸 기억해주고 있었다니 너무 기뻐서 솔직히 울 뻔했다. 그 후 친구들이 케이크 너무 맛있었어. 고마워. 라고 말해주며 파티는 끝났다.
다음날 학교에 가자 선혜가 화가 잔뜩 난 표정으로 다가오더니 너 때문에 다 망쳐버렸잖아. 이제 어쩔 거야? 책임지란 말이야! 라고 말했다. 내가 왜 책임을 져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애초에 자기가 혼자 자멸했을 뿐 아닌가 생각하고 있는데 내 케이크를 먹었던 친구들이 하나같이 지가 만들 줄은 몰라서 민정이한테 시켜놓고 뭐라는 거야? 그러게, 가만 보니까 애 진짜 성격 엄청 이상하네. 이렇게 주위에서 차가운 반응을 보이자 그렇게나 인기가 많던 선혜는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모두가 등을 돌려버렸고 순식간에 외톨이가 되어버렸지만 아무래도 난 별로 동정심이 들지 않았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이후다. 선혜 사건을 계기로 호영이가 내게 개별적으로 디저트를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한 것이다. 실은 1년 전에 내 케이크를 맛봤을 때부터 계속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었다고 호영이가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좋았다. 같이 재료도 사러 가고 싶다고 해서 긴장했지만 결국 같이 사러 가게 되었다. 그 후 내가 만든 디저트를 먹고 완전히 빠져든 호영이는 가끔씩 내게 부탁을 하게 되었고 반년 후에는 자연스럽게 연인관계로 발전하게 되었다. 지금은 그렇게 무려 내 남편이 되어 함께 살고 있다. 지금은 귀여운 두 딸까지 있는데 첫째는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쯤부터 쿠키 만들기에 눈떠 나와 함께 쿠키를 만드는 게 일상이다. 선혜가 케이크를 만들어달라고 한 일을 계기로 이렇게 호영이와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지만 지금은 정말 행복하다. 아, 참고로 그때 이후로 선혜는 대학을 졸업하고 어느 기업에서 일하다가 결혼했다고 하는데 1년도 되지 않아 이혼했다는 소문이 들려왔다. 대학 친구 얘기로는 나와 호영이가 결혼식을 올렸다는 소리를 듣고 분해서 아무 남자나 잡아 결혼을 한 것까진 좋았지만 그게 잘 안 풀렸던 모양이라고. 그야 그럴만도 하다. 결혼을 그렇게 대충 아무나랑 한 것도 웃기긴 하지만 그 후에 이혼녀 딱지가 붙어 생길 인연도 안 생기고 있다고 한다. 참 자업자득이지 싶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